자, 온 세상 성도 여러분, 그리고 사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에스겔 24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녹슨 가마, 아무리 해도 그 녹도 제거 안 되는 그러한 가마를 향해서 결국은 하나님이 완전히 심판할 수밖에 없다. 우리가 끝까지 우리 죄 짓는 데서 자유하고 죄를 버리지 않고 그렇게 할 때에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실 수밖에 없다는 본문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13절 대9년 10월 10일에 이때는 이제 588년입니다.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생아 너는 마땅히 일자를 기록하되 일자 날짜를 기록하되 오늘날이라, 오늘이다 이 말이죠. 오늘날이라기보다는 바벨론 왕이 오늘날 예루살렘에 니르러 친지라, 공격을 하는 그 시작이죠. 멸망은 한 2년 뒤에 됐죠. 너는 이 패역한 족속에게 비유를 베풀어, 비유를 들어서 니르아기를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한 가마를 놓으라, 놓아라 이 말이 놓으라. 놓은 후에 물을 붓고 낫혼고기가 4절에 무슨 뜻이냐면 고기 조각이라는 말입니다. 낫혼, 고기 각각의 조각, 여기 히브리어로는 조각, 고기 조각을, 고기 덩이를 그 가운데 모아서 넣을지니, 넣는다 이 말이죠. 곧 모든 좋은 덩이와 아주 고급 그런 질 좋은 고기 덩이와 다리와 그 어귀와 어귀, 한글이 <laughs> 히브리어만큼 어렵습니다. 이게 다리와 여기 어느 부분이냐면 히브리어로 보면 5절 고기 조각과 5절에 그 다음에 다리와 어깨, 어깨입니다. 어깨, 어깨와 또 택한 뼈를, 어귀가 어깨네요. 택한 뼈를 가득히 담고 여기 택한 뼈는 이제 여기 보면 최상품, 택한이 이제 여기 아주 좋은 선택한 좋은 뼈들을 가득히 담고 양의 무리에 택한 것을 취하고 아주 좋은 것들을 미버하르라는 히브리어예요. Choicest, 좋은 거. 가마 아래 무더기를 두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예요? 니키 삶으되 충분히 삶아라는 거죠. 무더기는 이제 쌓아 올렸다는 거죠. 삶아서 가마 가운데 뼈를 니키 충분하게 삶을 지어다 삶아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의 말씀이 화 있을진저 화 있을 것이다. 그 피를 흘린 성읍 위여 동록선 가마에, 이 동록이라는 게 이제 녹선 가마 이런 말이죠. 녹이 선 가마에 비하리로다. 동록을 그 중에 제하지 아니하였으니, 그게 이제 고기를 삶아야 되는데 그게 이제 그 자체가 이제 녹이 슬어 있죠. 마땅히 고기 덩이를 일일이 빼어내라. 빼가지고 녹이 슬어서 제비 뽑을 것이 없나니 대개 그 피가 성읍 가운데 있도다. 피가 티끌에 덮일까 하여, 피가 여기 댓글에 덮일까 하여, 여기 요 말이 7절에 피가 예, 여기 이제 대가리라 했는데 7절에 여기 좀 어려운 본문인데요. 고기 덩이 일일이 빼어내라. 그 제비 뽑을 것이 없으니 대개 그 피가 성읍 가운데 있도다. 피가 그 대가리에 덮일까 하야 이랬는데, 여기는 사실 바위 맨바위, 바위 덩어리 위에, 바위 위에 그런 뜻입니다. 더가 땅에 쏟지 아니하고 반석 위에 둔지라. 반석 위에, 그 맨 바위 위에 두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고 이 내가 그 피를 반석 위에 두어 덮이지 않게 반석에 함은 분노를 발하여 보응하게 함이라. 8절에 나의 진노를 일으켜서 복수를 갚도록 피를 맨바위 위에 두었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 죄가 덮이지 않게 하였다, 그런 뜻입니다. 내가 그 피를 반석 위에 두어 덮이지 않게 그 피 함은 분노를 발하여 보응하게 함이라. 이런 뭐로 주 여호와의 말씀이 화 있을 진저 그 피를 흘린 성읍이여, 내가 또한 불피난 나무 무더기를, 불피운 무더기를 크게 하리라. 많게 한다는 거예요. 쌓아가지고 나무를 쌓고 쌓고, 히읗이 시옷하고 이래 돼 있네요. 불을 피어 튀어도 피어 그 고기를 니키 충분히 삶고 국을 진하게 하며 또 그 뼈를 타게 하라. 그 후에 빈 가마를, 빈이 빈 가마, 비읍인데 우 이렇게 됐네요. 빈 가마를 그 숯불, 숯불도 치읓인데 숯불 위에 두어 뜨겁게 하여 그 가마 구리를 타게 하며, 이제는 이제 가마를 다 비우고 가마 자체의 녹을 없앤다는 겁니다. 가운데서 더러운 것을 녹게, 이건 용광로에 팍팍 녹게 되는데 하고, 동록이 동록, 예, 그 녹입니다. 소멸하게 쇠에 있는 그 녹을 소멸하게 하라. 저 성읍이 수고함으로 스스로 곤비하나 그 많은 동록이 그 속에서 벗어지지 아니하고, 그 녹이, 쇠 녹이 없어지지 않고 불에도 없어지지 아니하나 난지라, 없어지지도 않는다는 거죠. 너희 더러움은 곧 엄난이라. 예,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내가 너를 정하게 하나 내가 정하여 지지 아니하나니, 아무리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려 해도 깨끗하게 안 되는 거죠. 내가 너를 향한 분노를 그치기 전에는 내 더러움을 다시 정하게 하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셔서 너희를 완전히 태워버릴 수밖에 없다. 심판의 불. 그래, 요것을 여러분들이 본문을 보면요, 에스겔에서 세 가지 심판을 이야기하는데 오늘 본문 1절에 14절 특별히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하면서 14절에 또 나오잖아요. 요게 이제 결국 끓는 가마, 녹슨 가마를 하나님이 고기를 넣고 삶고 해도 피가 나오고 또 그 가마를 비워서 또 완전히 가마를 갖다가 녹이지만 그 녹도 안 나오고 대책이 없는 거죠. 예, 죄가 해결이 안 된다는 거죠. 결국 심판밖에 없다는 거죠. 죄에서 자유하고 죄 짓는 것에서 자유하는 사람들을 결국 그 죄밖에 없는 사람 심판할 수밖에 없다. 이게 끓는 가마의 비유의 핵심입니다. 물론 21장에 보면요, 칼의 노래 21장 8절에 10절, 잔의 노래 23장, 칼, 잔, 가마 이 세 가지 비유가 3대 노래다 해가지고 결국 심판의 노래입니다. 심판. 심판. 오늘 우리가 심판을 받아서 되겠습니까? 대한민국 심판받아서 되겠습니까? 한국 교회가 심판받아서 되겠습니까? 너무 고통스러운 겁니다. 결국은 이 586년에 망했어요. 주전 유다는. 우리가 꼭 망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 심판은 우리가 또 그 정도의 지금 죄악은 아니고요. 우리나라가, 우리 교회가, 물론 개인적인 뭐 일탈이 있겠죠. 뭐 지도자들의 일탈은 있겠죠. 그런데 백성들이 그렇게까지 우리가 죄를 지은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또한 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 가정을 위해서, 또 우리 특별히 끓는 가마의 그런 심판, 예, 이 끓는 가마. 또 예레미야 같은 경우는 북쪽에서 끓는 가마 이야기하잖아요. 가마가 붙는다. 뭐 예전에 참 북풍 있을 때마다 그런 거 많이 했는데, 어쨌든 우리가 이 녹슨 가마 아무리 해도 녹이 제거되지 않으면 하나님 심판할 수밖에 없다.
오늘 우리는 녹이 다 제거되고 죄가 다 제거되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이 모든 그 불순물들이 다 제거될 수 있는 우리가 되고 개인과 국가와 교회와 우리 가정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복된 주말 맞이하시고 정말 우리가 심판을, 이런 나라가 멸망하는 심판을 받지 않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